시대 속에서 하나님께서 요 몇 살 그런 큰 굵직굵직한 사건들로 예수님의 사역의 패러다임이 바꾸고 있으니, 자, 3년차 오병이어의 기적과 더불어 시작된 3년차의 가장 중심적인 것은 다 떠났는데 누구만 남았어요? 누구만 남았어요? 제자들만 남고, 이 제자들 중심으로 다시 수많은 제자들이 몰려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교회는요, 말씀 중심으로 세워지고 그 말씀의 선택을 받아서 말씀대로 살아갈 그 제자가 튼튼하게 세워질 때, 믿음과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일곱 집사가 세워질 때 더 많은 부흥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오래 했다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예수님을 만나서 제자가 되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이제부터 예수님께서 오병이어 기적부터 해서 3년차 공생애 시작하면서 이제 그 다음 해로 넘어가면은 뭐냐면은 십자가 죽음이에요. 죽음 직전까지 가장 중점을 둔 게 제자훈련입니다. 그 예수님의 제자훈련은 3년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이 8개월, 이 1년의 기간이 상당히 중요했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앞으로 이제 북서울 꿈의 교회도 제자 삼는 교회가 될 비전을 갖고 목회 철학을 삼았고 당에서 이것을 동의를 해주셨고, 이제 거기에 따라서 우리가 앞으로 일꾼이 세워지는데, 여러분들 목사님한테 배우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께 배우시길 축복합니다. 예수님 능력 있잖아요. 오른편에 들리면 그냥 거부가 되잖아요. 깊은 곳에 던져도 막 고기가 막 오잖아요. 손대면 일어나잖아요. 얼마나 재밌습니까? 여러분, 저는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이런 기적을 경험했으면 좋겠어요. 안 되던 일이 되고 불가능했던 일이 가능해지는 것이 예수님의 이야기예요. 그것이 어떻게 목사들, 목회자들에게만 있는 이야기입니다. 어쩌면 왕 같은 제사장 여러분들에게 이 제자의 사명을 맡긴 것이에요. 저는 믿습니다. 이게 3년 차의 중간부터 이제 강도 높은 교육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몇 사람부터 시작했냐면 12사람부터. 자, 볼까요? 자, 다시 이제 F로 갑니다. 예수님께서 이거는 이제 이 저자가 재밌게 하려고 240 구인 광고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범세계적인 임무를 위해 모든 것을 버리고 목숨까지 <laughs> 내놓을 수 있는 사람을 모집합니다. 독신자를 우대하고 자격증이 필요 없고 직업훈련 실시하고 즉각 현장에 배치됩니다. 혜택은 세상을 변화시키는데 한몫한다는 자부심 외에 다른 것은 보상할 수 없고 감독자가 신청자들을 개별적으로 접촉한 후 결과를 통보할 예정이다. 누가 하겠습니까? 그죠? 근데 이렇게 해서 몇 명이 뽑혔다? 12명. 12명이 몇 명이 됐다? 70명, 120명, 500명. 많은 수억의 인구가 됐어요.
여러분, 지금도 한 사람의 제자가 필요합니다. 내가 예수님을 위해 모든 것을 헌신하고. 여기에는요 보상 없다 그랬죠? 천만의 말, 이게 보상이, 이 안에 엄청난 복이 약속돼 있어요. 그러니까 신약은 구약과 함께 읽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뽑힌 사람들이 몇 명이냐면은 12명입니다. 여러분이 몇 페이지를 피냐면 제가 아까 생략했었는데요. 자, 189페이지를 펴세요. 자, 이거 여러분 12제자 이름을 다 아시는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암송할 수 있다. 자, 그럼 우리 이영훈 권사님께서 다 아시니까 지금 혹시 말할 수 있겠어요? 아, 오케이. 박수 한번 주세요. 아, 박수. 이영훈 권사님은요, 꼭 제자 훈련 받으셔야 됩니다. <laughs> 이제 누군가 가르쳐야지. 이제 그렇게 귀한 그 지식을 갖고 혹 지금 그렇게 있으면 안 됩니다. <laughs> 이제는 꼭 선생님이 되셔야 되는데요. 지금 교사든 뭐든 하든 하셔야 돼요. 자, 따라합니다. 맨 스트리트 52번가. 자, 어르신들은 이렇게까지 안 해도 돼요. 자, 맨에 보면은 이게 이제 이 사람이 특히 이제 영국, 미국 사람이니까, 외국 사람이니까 그냥 외우기 쉽게 Man Street, street는 거리인데요. 자, 맨의 M이 뭐예요? 따라합니다. 마태. N이 뭐예요? 안드레. N은 나다니엘. 스트리트 약자인데 S는 시몬, T는 도마. 따라합니다. 마태, 안드레, 나다니엘, 시몬, 도마. 몇 사람이에요? 벌써 5사람 나왔네. 자, 맨 스트리트, 마태, 안드레, 나다니엘, 그 다음에 시몬, 도마. 그리고 앞에 52는 뭐냐면, 자, J로 시작하는 사람이 5명이고 P로 시작하는 사람이 2명이다, 이런 뜻이에요. 자, J로 시작하는 사람 해볼까요? 영어로 볼 때 야고보, 야고보, 요한, 유다, 유다. 자, 여러분 여기에서 자, 이제 이게 이제 마태복음과 마가복음, 누가복음의 12제자 이름이 다 나거든요. 근데 다 틀려. 대부분 좀 일부 틀려. 요. <laughs> 어떻게 틀리냐면은요, 저기 보면은, 이거 안 나오네? 이상한 저거 안 했네? 자, 저기 유다 보시죠. 밑에 두 번째 유다는 다른 저기 마태 마가에서는 무엇이라고 나와요? 따라하면 다대오. 유다 이제 누가복음에서는 야고보의 아들. 따라하면 야고보의 아들. 그러면 야고보의 아들이 이 야고보 위에 있는 야고보일까요, 아닐까요? 아닌 거예요. 저건 야고보는 출처 분명히 야고보의 아들이에요. 위에 있는 야고보는 2명인데 한 사람은 세베대의 아들. 따라합니다. 세베대의 아들. 한 사람은 알패오의 아들. 또 세베대 아들 중에 야고보의 동생이 누굽니까? 요한. 그리고 유다 중에서 예수님을 판 사람 누굽니까? 유다. 그러니까 저기에서 야고보, 야고보, 요한까지는 잘 알고, 그 다음에 유다 한 사람은 다대오가 똑같은 것이고 가룟 유다는 잘 알고, 그렇게 해서 5명이 영어로 보면 J로 시작해서 저렇게 됐다. 그러니까 야고보, 야고보, 요한, 유다, 유다 하면 5명 끝. 마태, 안드레, 나다니엘, 시몬, 도마 5명. 나머지 2명은 이제 P로 시작돼요. 따라합니다. 베드로. 그다음 한 사람 누구? 그렇죠. 총 이렇게 해서 몇 명? 12명. 여러분 이렇게 외우셔도 되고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달달달 외우셔도 되고, 알겠죠? 12명의 제자 정도는 암송하는 게 좋고, 신약은 12명의 제자지만 구약은 12명이 뭐예요? 지파. 누구의 아들들이죠? 그렇죠. 이게 12, 12, 이것이 하나님의 의도된 숫자죠. 자, 이제 이 시기 교육시대 S부터 들을까요? S는요 뭡니까? 모세학자예요. S. S 읽어볼까요? 시작. 응? 몇 페이지야 저거? 그렇죠. 학교, 스쿨이니까 학교. 자, 그 다음에 T는 뭐예요? 자, T까지 안 가고 뭐 저 학교에서 막 가르치다가 돌도 맞을 뻔 하셨고 그러면서 저건 뭐 쓰는 거야 땅에? 저거 뭐하고 가려니까요? 간음하다 잡힌 여인, 야, 죄 있는 자가 돌로 쳐라 하고 땅에다 뭐 글을 쓰고 있죠, 그죠? 저 땅에다 무슨 글씨 쓴지 아세요? 궁금하시죠? 저도 몰라요. 천국 가서 물어보셔요. 자, 하여튼 그렇게 하고 저거는 뭐 같아요? 무슨 그림 같아요? 저거는 뭐 가다가 뭐 누가 강도 만난 것 같잖아요, 그죠? 요 시기에 이런 비유들을 행했고 이런 어떤 그 사건들이 있었다. 그러니까 학교 가르치면서 예수님 핍박도 받고 가난한 여인도 구워주고 그 다음에 진정한 이웃이 누구인지 계속해서 가르쳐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3년 차가 되면서는 조금씩 뭐 이적은 조금 줄잖아요, 그죠? 교훈과 가르침, 제자에 집중하고 있는 거죠. 2년 차 때는 이적이 많고 1년 차 때는 기본적인 어떤 자신의 어떤 그 등장 신이 등장하고, 그러니까 지금 이게 포커스가 달라요. 3년 차 때 이러한 일들을 하시면서 그 다음에 이제 이때 하이라이트가 마지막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알리는 무슨 기적을 사건을 일으켰습니까? 누구를 살리셨죠? 그렇죠. 이건 난 3년차 마지막쯤에 이 나사로를 살려내신 거죠. 이것이 208페이지에 나오고, 그리고 나서 이제 나사로를 살리시고 저 베다니 쪽에서 이제 그 요단강을 건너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자마자 예루살렘에 갔더니 2년 전에 깨끗했던 예루살렘이 더러워요, 깨끗해요? 더러워서 가서 또 한번 뭘 해요? 이런 사람 하면서 이렇게. 저는 이제 참 내년에도 이제 기도 학교를 또 하려고 하고 있고, 연말에는 이제 고민이에요. 뭐 진짜 특별 새벽 기도를 몇 번을 해야 되는지. 저희 여러분 원래 52일 매일, 52주 매일 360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런데 우리 인간이 연약한 때문에 지금 저희는 조금씩 차수를 늘려가고 있는 것이고, 10월 마지막 주에 이제 저희가 기도하는 주간을 또 갖습니다. 일꾼 때문에도 기도하고, 또 이제 그 여러분들 행복 대축제 500명 작정했잖아요. 우리 몇 명 작정했다고요? 기적이에요. 제가 처음 왔을 때 120명 작정했어요. 200명, 300명, 지난 학기 400명. 저는 이거 계속해서 하나님이 우리 마음을 이제 깨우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성전이 더러우면 안 돼요. 성전이 깨끗하려면 여기에 기도의 등불이 많이 밝혀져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부모님들 맛있는 거 많이 사주세요. 화요일 날 전도하시는 분 다 누구예요? 새벽에 기도하시는 분 누구예요? 나는 진짜 가끔 가다 식은땀이 나. 10년 뒤에 누가 있을까? 화요일 날 10년 뒤에 누가 나오실까? 심장 떨릴 때 여행 가라는 말이 있어요. 다리 떨릴 때 여행 가지 말고. 다리 떨리면 전도도 못해요. 여러분, 이럴 때라도 기회를 줄 때, 화요일 날 못 오면 토요일 날 오셔요. 제가 피켓 만들어 놨어요. <laughs> 화요일도 시간 되시면 오셔요. 오늘 우리 박기모 권사님 그 달려가가지고 준 그 사람이 누굽니까? 박기모 권사님. 그분 꼭 왔으면 좋겠어. 정육점 아저씨 아니에요? 정육점 아저씨도 천국 가야 될 거 아닙니까? 예수님이 제일 먼저 와서 전도한 사람 목수들 아니 목동들. 여러분 어디 뭐 국회의원들만 뭐 여기 뭐 부자들만 가면 부자도 천국 가야 되고 가난한 자도 천국 가야 되죠. 여러분 자꾸 이제는 깨우셔요. 자꾸 사탄에게 속지 마세요. 너 아프잖아. 너 뭐 지금 이거 신경 쓰냐? 그러지 마셔요. 전도하면 살아납니다. 전도하면 살아납니다. 할렐루야. 이 성전에서 기도해야 되는데 기도를 못하게 하니까 막, 전 예수님의 저 모습을 보고 좀 처음엔 시험도 저 예수님 맞나? 그럼 담임 목사님은 화내고 그러면 좋겠어요? 안 좋죠. 제가 화를 요즘 안 내잖아요. 제가 앞으로도 안 낼 거예요. 여러분 처음에는 막 기도가 안 되니까 제 스스로 화나서 막 화도 냈지만은 요즘은 또 설교 시간도 조용히 하려더니 또 누가 와서 어디 아프냐고 그러셔가지고 아 이거 참 어렵구나 목회라는 게. 조용히 하면 아프냐고 떠들게 하면 시끄럽다고. 그래서 저는 이제는 뭐 하나님께만 집중하기로 해요. 금식해. 그때만 금식하면서 주님이 시키는 대로 하기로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예루살렘 들어가가지고 화요일 날, 무슨 요일 날? 화요일 날. 내가 곧 죽으려고 하니까 다 울상인 거예요. 야! 내가 죽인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땅에 종말이 있어 이 녀석들아.
이 땅에 끝이 있다고 이 녀석들아. 이 녀석들하고는 안 했어요. 제 이제 제 해석인데, 얘들아, 이 땅에 끝이 있다. 구원의 문이 닫힐 날이 있다. 방주의 문이 닫힐 날이 있다. 그러면서 이제 마태복음 25장, 24장, 마태복음, 마가복음 13장을 통해서 양과 염소, 달란트 열천의 비유 우리 금요 성령축제에서 배웠는데, 반드시 결산하는 날이 있고 반드시 잔치문이 닫히는 날이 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 오른편 왼편에 양과 염소를 목자가 나눈 것 같이 반드시 구분하리라. 그때는 늦는다. 구원의 문이 닫혔을 때 양이 주인이시여 문 열어주세요. 이제 내가 기름 갖고 왔습니다. 나 너 모른다. 근데 아직은 기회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성경의 약속이에요. 구약의 약속대로 예수님 오셨고 초림 예수, 신약의 약속대로 다시 오시는데 다시 오시기 직전에 저런 일들이 있어요. 다시 오시는 그날 저런 일이 있어요. 이 세상이 불심판을 받아 불로 다 사라지는 그날, 두 사람에서 한 사람은 들림받는 그날, 남겨진 자에겐 대환란이 있다는 것이 계시록과 다니엘의 묵시 예언이고, 이 예언의 말씀대로 우리 교회는 거룩한 계시를 받아 전해야 될 추수꾼 청지기의 사명이 있으니 어찌 저희가 1년에 두 번밖에 없는 이 행복대잔치 전도잔치에 작정하지 않고 전하지 않겠느냐고 이 목사님은 간절히 호소합니다. 이것은 저의 호소가 아니라 예수님의 호소예요. 자, 요 사건, 우리 이제 교육시대에 있었던 일들이 몇 페이지에 나옵니까? 207페이지를 보시고 여러분 집에서 한번 읽으시고 강조점이 두 가지 있어요. 강조점. 자, 8번 죽은 누구를 살리셨어요? 자, 9번 두 번째로 성전을 어떻게 하셨어요? 청결케 하셨다. 성전 청결은 몇 번 있었다? 공생애 1년 차와 공생애 마지막 성전 청결하고 이제 마지막 유월절 4년 차는 뭐 그죠, 의미가 없죠, 그죠? 마지막 33살에 돌아가시는 그 유월절을 맞이하러 가신 것이다. 여러분, 예수님의 흐름을 이제 아시겠죠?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복음서를 배웠지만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의 강조점도 배운 적이 없을 것이고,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을 30년과 3년의 시대별로 30년을 목수시대로, 나머지 3년을 주장시대, 선택시대, 그 다음에 교육시대, 마지막 십자가 시대로까지 배운 적이 언제인지는 제가 볼 때는 주일학교 때 다 배웠어요. 그런데 가르치지 않으니까 다 까먹은 거죠.